주 예수님의 지상재림의 장소와 상태에 대하여 살펴보면 첫 번째, 예수님의 발이 감람산에 서게 됩니다. 예수님께서 지상에 강림하시는 장소에 대해 성경은 분명히 예언하고 있습니다. 미가서 일 장 삼 절로 사 절에 여호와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. 그 아래서 산들이 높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 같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. 스가랴 십사 장 사 절로 오 절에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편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미칠지라. 너희가 그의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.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가 주와 함께하리라. 이는 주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하실 때 승천하셨던 감람산에 서실 것인데 그때 산은 동서로 갈라져 큰 골짜기가 생깁니다. 지각 변동이 일어나며 땅은 변하여 새롭게 됩니다. 그리하여 수많은 재난과 전쟁으로 황폐해진 지구를 개조하여 옛 에덴 동산과 같게 하여 천년 왕국을 이루는 것입니다.